저는 오늘 최근 아산시 의회에서 평택시와 아산시의 경계에 위치한 평택호의 명칭을 아산호로 바꾸어야 한다는 발언에 대해 우리 평택시민의 자존심과 정체성을 지키고 역사적 행정적 원칙에 부합하는 올바른 명칭 사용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까지 평택호 혹은 아산호로 혼용됐던 이 호수는 이제 그 명칭을 바로잡아야 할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저는 다양한 측면에서 아산호가 아닌 평택호로의 명칭 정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먼저 역사적 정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농어촌공사 평택사업소의 주도로 아산 방조제가 완공되면서 현재 호수의 형상이 형성되었고, 이듬해인 천구백칠십사 년 박정희 전 대통령이 아산호 기념탑을 세우면서 아산호라는 명칭이 일부 상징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 년 농어촌공사가 농업생산 기반시설로 아산호를 등록하였으나 이는 단순한 행정적 편의에 따른 등록일 뿐 국가지명위원회의 심의나 법적 절차를 거친 공식 지명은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 아산호라는 이름은 법적, 행정적으로 확정된 명칭이 아닌 관행적 사용에 불과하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자 합니다. 반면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 국토교통부는 기존 아산호 관광지의 명칭을 평택호 관광지로 변경 고시하였습니다. 이 고시는 법적 효력을 가지며 이후 도로공사, 국토지리정보원 등 국토부 산하기관이 이 고시에 따라 평택호라는 명칭을 공식적으로 사용해왔습니다. 평택호 관광단지, 평택호 휴게소, 평택호 횡단도로 등 현재까지 이어지는 명칭은 이 같은 법적 기반 위에서 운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행정지명으로서의 정통성과 연속성은 분명히 평택호에 있습니다. 다음은 지리적, 행정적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호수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평택시 관할 내에 포함되어 있으며 수변 개발 및 유지관리, 재해 대응, 오염원 차단 및 환경 감시 등의 실질적인 행정적 책임을 대부분 평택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즉 실질적 소유와 관리 주체가 평택시인 만큼 명칭 역시 그에 부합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지리적 지분의 문제가 아니라 행정 적합성과 지역 균형 발전 측면에서도 정당성을 갖는 문제입니다. 이제 명칭 정비가 가져올 긍정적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경제적 효과입니다. 평택호는 수도권 남부권에서 드물게 수변 경관과 관광 인프라를 모두 갖춘 핵심 자원입니다. 명칭이 명확히 정비될 경우 평택호 브랜드를 활용한 지역 마케팅이 가능해지고 민간 투자 유치와 특화 사업 발굴, 관광객 유입 증대 등 여러 측면에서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가 기대됩니다. 현재와 같이 호수의 명칭이 혼재된 상태는 외부 방문객들에게 혼란을 일으키고 평택시 관광자원의 인지도 확보에도 방해 요소로 작용합니다. 둘째, 문화 정체성 회복과 시민 자긍심의 제고입니다. 평택시는 오랜 세월 동안 국가 안보, 산업화, 군사 재배치 등 국가적 사업의 희생과 부담을 감내해 왔습니다. 이제는 도시 정체성을 확립하고 시민의 자부심을 회복해야 할 시점이 된 것입니다. 명칭 정비는 단순한 행정행위가 아닌 시민에 대한 존중이자 도시 정체성 확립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평택호는 평택 시민의 오랜 기억과 정체성의 일부입니다. 주민인식을 기반으로 존중되어야 하며 타 지역의 정치적 필요나 일방적 주장에 의해 바뀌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셋째, 행정 효율성 증진 및 혼선 해소입니다. 현재 농어촌공사, 국토부, 평택시 아산시 간 명칭이 엇갈리면서 민원 응대, 행정문서 처리, 예산 집행 등에서 혼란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예산 배정과 공모사업 추진 과정에서 평택호로 신청하고 아산호로 관리되는 행정적 불일치는 실제 행정 실무자들의 업무 혼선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공행정의 신뢰도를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행정력 낭비로 이어질 수 있는 사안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정장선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농어촌공사는 최근 평택시의 국가지명위원회 결정에 따르겠다는 공식 입장을 전달해 왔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지자체 간의 협력과 함께 국가지명위원회의 합리적 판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리 평택시가 이 사안의 당위성과 타당성을 명확히 제시하고 시민의 목소리를 국가지명위원회에 전달하는 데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 우리가 내리는 결정은 단지 한 줄의 이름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평택시의 미래와 위상을 다시 쓰는 일이 될 것입니다. 평택호라는 이름은 평택시민의 정당한 권리이자 우리 도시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단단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바로잡을 시간입니다. 지역의 이름을 지킨다는 것은 곧 지역 자존심을 지키는 일입니다. 평택호, 그 이름에는 평택 시민의 꿈과 자부심이 담겨 있습니다. 깊은 공감과 관심 속에 평택호 명칭 정비를 위한 정책적 지지와 협조가 간절히 필요합니다. 평택 시민의 삶과 정, 정체성이 깃든 이 호수가 온전히 평택호라는 이름으로 불릴 수 있도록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시민 여러분들께서 지혜와 용기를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